삼십육과 육십의 최대 공약수를 찾아볼게요. 초등학교 때는 이 삼십육과 육십 최대 공약수 찾을 때 이렇게 구했죠. 그래서 어, 둘, 둘 다 나눌 수 있는 수 이, 일은 이, 팔에 십육, 이, 삼은 육, 그리고 이, 구, 십팔 이렇게 되죠. 삼, 삼, 구, 삼, 오, 십오 이렇게 끝까지 둘이 요 두, 두 수가 공약수가 일이 나올 때까지 계속 나눈 다음에 요 앞부분을 어떻게 했어요? 곱했죠. 나눈, 그래서 십이 이렇게 최대 공약수를 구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소인수 분해를 활용할 거예요. 이거는 초등학교 때 배운 거고요. 소인수 분해를 활용해야 할 거예요. 삼십육을 그럼 소인수 분해해야 돼요. 일은 이, 팔에 십육, 이, 구, 십팔, 삼, 삼은 구. 그래서 삼십육은 소인수 분해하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 되죠. 선생님이 음, 거듭제곱으로 표현 안 했어요. 지금 육십을 소인수 분해할게요. 이, 삼은 육, 이, 오십, 삼, 오, 십오. 그래서 육십은요, 소인수 분해하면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어, 삼십육과 육십의 각각 소인수들이 있지요. 네, 소인수가 뭐뭐 있어요? 이도 있고 이도 있고 삼, 삼 이렇게 소인수들이지요. 그럼 공통의 소인수가 뭐 있어요? 공통의 소인수. 네, 이가 있네요. 공통의 소인수. 여기도 공통의 소인수죠. 여기도 공통의 소인수네요. 삼. 공통의 소인수를 곱합니다. 그러면 얼마 나와요? 십이 나오죠? 이렇게 공통의 소인수 분해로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은 공통의 소인수의 곱입니다. 공통의 소인수의 곱입니다. 이것이 바로 최대 공약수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소인수 분해로 최대 공약수 구하는 방법 아시겠어요?